피의게임투에서 실제로 신경전을 벌였던 두 남자. 만약 UDT 덱스와 최장신 센터 하승진이 길에서 붙는다면 누가 이길까요? 덱스 키 백칠십구 센티미터, 몸무게 칠십팔 킬로그램, 해군 UDT 출신 강자에게 강한 야생 수컷 그 자체. 하승진 키 이백이십일 센티미터, 몸무게 백삼십칠 킬로그램, 대한민국 최장신 센터 압도적 피지컬과 리치. 이번 대결은 누구의 힘이 더 강한지, 누가 끝까지 버티는지 오직 본능과 생존력만이 결과를 가릅니다. 하승진의 리치 이백이십팔 센티미터, 팔을 뻗으면 상대는 접근조차 힘듭니다. 거구에서 쏟아지는 압박은 매우 위협적. 덱스는 유디티에서 단련된 전투기술과 강인한 체력, 높은 운동신경이 장점. 길에서 마주친 두 사람, 하승진이 긴팔로 타격하며 잡으려 합니다. 덱스는 빠른 스텝과 낮은 자세로 빈틈을 노려치고 들어갑니다. 하승진은 잡거나 유효타가 필요하고 덱스는 피하며 급소 타격을 넣어야 합니다. 에이아이 분석 결과 압도적인 피지컬의 하승진이 우세. 하지만 덱스의 순발력과 급소를 타격할 수 있다면 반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가 이길 것 같나요?